공수처는 윤석열 대통령 사건 관련하여 체포영장 이외에 압수수색영장, 통신영장 등을 중앙지방법원에 청구한 적이 없는지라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의 서면 질의에 대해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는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윤석열 대통령 영장을 청구한 사실이 없습니다라고 공식 회신하였습니다. 수사 기록을 확인한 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육일 윤석열 대통령을 피의자로 명기한 압수수색영장을 청구했다가 기각되었으며, 같은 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통신영장 역시 기각되었습니다. 명백한 거짓말로 국민을 기만한 것입니다. 공수처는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압수수색영장과 통신영장이 기각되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체포영장과 압수수색영장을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청구하였습니다.